첫 번째 11.7은 무슨 숫자 같습니까? 이번 추경에 통과된 코로나 재난 극복을 위한 1차 국회에서 통과된 11조 7천억 11.7입니다. 11조 7천억의 가장 중심은 감염을 예방하거나 확장하는 것을 막는 조치입니다. 두 번째 큰 규모는 뭐냐? 세제 감면입니다. 건물주, 사업주들에 대한 세제 감면입니다. 그럼 가운데 1은 7은 뭘까요? 오늘도 아침에 출근했다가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산재로 사망한 노동자의 숫자입니다. 1년에 산업재해로 하루에 7명씩 2,400명씩 죽는다고 하면은 이건 재난인 겁니다. 저 맨 끝에 있는 숫자 뭐겠습니까? 2020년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예산입니다. 512조입니다. 국가 예산의 우선순위를 바꾸는 것. 바로 예산을 짜는 데서 어디를 중심으로 짤 것인가? 512조라고 하는 예산을 무엇부터 배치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단순히 행정의 문제가 아니고 입법의 문제가 아니고 정치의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누가 정치하느냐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 스펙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단어를 찾아보니까 기가 막힌 해석이 있습니다. 사양입니다. 사양. 기계의 사양입니다. 무기의 사양입니다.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자신의 사양이 뭐뭐뭐뭐다 라고 하는 뜻이라는 겁니다. 끔찍하지 않습니까? 한국 사회에서 부동산 문제뿐만이 아니라 그것에 아마 비견될 만큼 교육을 바꿔내야 됩니다. 거의 혁명적으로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보기에는 한국 사회에서의 미래가 열립니다. 그 혁명적 변화를 만들기 위한 정치적인 그런 힘들, 입법, 행정 이런 것들을 우리들이 바로 만들어야 된다. 왜? 노동자들의 아이들이 저 끊임없는 무한 경쟁 속에 들어가서 가능성이 과연 몇 프로나 있냐는 거죠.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대물림됩니다. 문제는 우리 아이들의 세상에서는 대물림된다는 거죠. 그것을 끊자. 그것을 하기 위한 바로 우리들의 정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코로나19 전국에서 가장 어렵고 힘든 노동과 조건 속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의 최소한의 보호막을 만들자. 그것은 뭐냐? 21대 국회가, 의회 정치가 바로 가장 1순위 법안으로 전국에 있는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에게 근로기준법을 적용한다.
그리고 정부 통계 250만, 그리고 우리들이 추산하고 있는 400만에 달하는 특수고용 노동자들에게 노동삼권을 주는 법을 제1호 법안으로 통과시킨다. 이것이 사람을 살리는 정치고 이것이 생명과 안전을 모토로 삼는 정치 아니냐는 거예요. 이런 정치를 누가 하냐? 건물주가 하겠습니까? 바로 현장에서 자신의 노동을 통해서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가장 힘들고 어려운 노동자들과 공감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들의 아픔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 로부터 출발한 바로 직접 정치, 노동자의 정치의 그 가능성과 그것을 열어가는 순간 저는 세상이 바뀔 거라고 하는 겁니다. 민주노총이 지지하고 있는 정당은 4개가 됐습니다. 이 4개의 정당들과 첫 번째 앞서 말씀드린 전태일법을 국회에서 제1호 법안으로 만들자. 두 번째, 바로 이 코로나19의 상황에서 가장 어렵고 그리고 또한 소위 말하는 사회안전망에 그 밖에 놓여져 있는 우리 노동자들을 구하자, 생명을 구하자. 더 나아가서 한국 사회에서 저렇게 국방 예산의 전체 세금의 예산의 10%를 쓸 것이 아니라 절반으로 줄이던, 그리고 복지 예산을 2배로 늘리는 그 결정과 결단을 하자. 그리고 대학을 중심으로 한 한국 사회의 새로운 교육혁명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라도 바로 이 4개 정당의 한 목소리와 하나된 그러한 정책과제들을 국회에서 실현하겠다. 바로 이 4.15 총선을 거쳐가면서 그렇게 함께 활동하고 함께 한 목소리를 냈던 바로 민주노총의 지지정당들과 시민사회 진영들과 민주노총이 이제는 민주노총 내에서 힘들을 한번 모아보자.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출범할 이 정치실천단이 이제는 중앙권력을 교체할 시기가 2년 뒤로 다가왔습니다. 이 2년 뒤를 또 준비하는, 그리고 그 해에는 지방권력의 교체 시기와 함께 겹쳐져 있습니다. 바로 2022년 중앙권력과 지방권력을 교체하는 시기에 민주노총을 중심으로 노동자 정치의 진출과 토대를 확장하는 것. 마지막으로 4월 15일 날 다음 날이 4.16입니다. 저는 4월 16일 날 우리 세월호의 아이들에게, 그래, 우리 정말 어른으로서 그리고 세상을 바꾸자, 다시는 이런 일을 발생하지 않겠다라고 어금니 꽉 깨물고 결심에 결심을 해왔던 우리들이 바로 21대 국회를 그래도 요만큼은 우리가 바꿔놨다라고 하는 거를 만들 수 있도록 동지들 함께 힘을 모으고 노동자가 직접 세상을 바꾸는 정치를 뭔가를 보여줬으면 하는 간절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제 말씀 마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